안녕하세요. 오늘의 영상은 유희왕 카드 악몽의 미궁 카드깡입니다. 이번 카드깡에서는 이 다크 네크로피어랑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그 유명한 위저보드 카드들을 다 모을 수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카드 까러 가시죠. 그럼 가보겠습니다. 히스테릭 천사, 악몽의 망령, 사이크론 레이저, 암석의 정령 타이탄, 무차별 파괴, 프린세스 인어, 그림의 숨은 자, 암흑의 문, 물의 정령 아쿠에리어, 몬스터박스, 힘의 집약, 환영의 요정, 용혼의 힘, 샤인 어비스, 죽은 자의 생환. 첫 번째 레어 카드네요. 자신의 패에서 몬스터 카드 한 장을 묘지에 버린다. 이 턴에 전투에 의해서 파괴된 자신의 몬스터 한 장을 턴 종료 시에 패로 되돌린다. 픽시 가디언, 바이오 메이즈, 죽은 자를 위한 곡물, 화염의 정령 이프리트, 회오리 해류벽, 무차별 파괴, 본해마, 기적의 발굴, 플라잉 피시, 흉폭화 가면. 오, 레어카드. 장착 몬스터의 공격력을 1000포인트 올리고 수비력을 1000포인트 내린다. 자신의 standby phase마다 1000 라이프 포인트를 지불한다. 지불하지 않으면 이 카드를 파괴한다. 몬스터 박스, 사령백작, 기적의 발굴, 웜드레이크, 여사신 누비아. 공격력 2000에 방어력 100. 일반 소환되었을 경우 이 카드를 파괴한다. 상대가 한 장이라도 몬스터를 컨트롤하고 있는 경우 이 카드의 공격력은 상대 필드 위의 몬스터 한 장당 200포인트 내린다. 회오리 해류벽, 바람의 정령 가루다, 암흑의 문, 휴머노이드 슬라임, 인어괴물 피셔 비스트. 오, 공격력 2400에 방어력 2000. 춤추는 요정, 여왕 사마귀, 현혹의 두루마리, 스피러스 레이디, 수호령의 부적, 수호령의 부적, 암석의 정령 타이탄, 죽은 자를 위한 곡물, 랜드스타의 검사, 폴터가이스트. 오, 상대 필드 위에 함정 마법카드 한 장을 주인의 배로 되돌린다. 이 카드의 발동과 효과는 무효화되지 않는다. 화염의 마녀, 멜키드 사면수, 번개검, 프레임 댄서, 성녀 잔느, 성녀 잔느, 물의 정령 아쿠에리어, 현혹의 두루마리, 바이오메이즈, 오! 죽음의 메시지 L. 이 카드는 위저보드의 효과로밖에 필드에 낼 수 없다. 한 장 모았네요. 위저보드 중에. 화염의 여암살자, 가면주술사 커스드 큐라, 가면마수의 의식, 본해마, 도굴꾼의 보복, 도굴꾼의 보복. 이 전팩의 마지막 장이랑 그 다음 팩의 첫 번째 장이 중복인 경우가 좀 많은 것 같네요. 화염의 정령 이프리트, 번개검, 여왕사마귀, 오! 죽음의 메시지 A. 오, 두 번째 위저보드 카드. 크림슨 여수오병, 가제트 솔저, 선택받은 자, 환영의 요정, 번개뱀장어, 번개뱀장어, 스피러스 레이디, 바이러스 블랙더스트, 멜키드 사면수, 죽음의 메시지 N. 오! 오, 벌써 3장? 지금 벌써 죽음의 메시지 N, A, L 3장 나왔어요. 아마조네스의 명사수, 샤인어비스, 바이러스 블랙더스트, 본해마, 원령의 습지대, 원령의 습지대. 오, 진짜 마지막 그 카드랑 그 다음 팩 첫 번째 카드가 똑같은데 계속. 프레임 댄서, 저주인형, 가면주술사 커스트큐라, 오! 죽음 메시지 I. 오, 이름 다 모은 거 아닌가? N, A, L, I. 오! 오, 배신의 여기사, 플라잉 피시, 퓨전 게이트, 사령백작, 사령의 소굴, 사령의 소굴, 본해마, 영혼 소멸, 가제트 솔저. 아이 뒤에 보였네. 죽음의 메시지 A. 중복이네요. 근데 이미 이 INAL 4장 다 모았죠.
여기서 위조보드까지 나와준다면 레이디 펜서, 웜드레이크, 저주인형, 바람의 정령 가루다, 힘의 집약, 힘의 집약, 사령백작, 영혼의 힘, 샤인어비스, 죽음의 메시지 N, 중복이네요. 히스테릭 천사, 휴머노이드 슬라임, 사이크론 레이저, 암석의 정령 타이탄, 무차별 파괴. 이번 카드통은 진짜 카드를 이렇게 넣은 것 같아요. 이전 팩 마지막 장, 그 다음 팩 첫 번째 장 똑같은 카드. 무차별 파괴, 지방령, 기적의 발굴, 플라잉 피시, 죽음의 메시지 I. 오, 이것도 중복. 프린세스 이너, 랜드스타의 검사, 암흑의 문, 물의 정령 아쿠에리어, 몬스터 박스. 이제 1, 2, 3, 4, 5, 6, 7, 8, 9, 10, 1, 2, 3, 4, 5, 6, 16팩. 반틈 넘게 깠는데 아직 super rare, ultra rare는 안 나왔어요. 몬스터 박스, 마력 흡수구체, 기적의 발굴, 웜드레이크, 카운터펀치. 오, 상대 공격 몬스터의 공격력보다도 공격받은 수비 표시 몬스터의 수비력이 높은 경우 그 공격 몬스터를 파괴한다. 데미지 계산은 적용한다. 오, 회오리 해류벽, 물자 조달원, 암흑의 문, 휴머노이드 슬라임, 토네이도 버드. 공격력 1100, 방어력 100. 리버스 효과로 필드 위에 마법 함정카드 2장을 주인의 패로 되돌린다. 픽시 가디언, 바이오메이즈, 죽은 자를 위한 곡물, 화염의 정령 이프리트, 회오리 해류벽, 춤추는 요정, 귀여운 일러스트네요. 여왕 사마귀, 현혹의 두루마리, 스피러스 레이디, 수호령의 부적, 수호령의 부적, 다크 히어로 존바이어, 죽은 자를 위한 곡물, 랜드스타의 검사, 길라사우루스, 공격력 1400, 방어력 100. 이 몬스터의 일반 소환을 특수 소환으로 취급할 수 있다. 특수 소환으로 취급했을 경우 상대는 자기 자신의 묘지에서 몬스터를 한 장 선택하여 필드 위에 특수 소환할 수 있다.
성녀 잔느, 환영의 요정, 현혹의 두루마리, 가면주술사 커스트큐라, 뭐야, 승령술사 조겐, 공격력 200에 방어력 1300. 패를 한 장 무작위로 묘지에 버린다. 이 경우 필드 위에 특수 소환된 몬스터를 전부 파괴한다. 또한 이 카드가 필드 위에 존재하는 한 몬스터를 특수 소환할 수 없다. 오. 기적의 발굴, 프레임 댄서, 몬스터 박스, 목 없는 기사. 오! 매직 실린더? 오, 이거 시크릿 레어 아닌가요? 오. 상대 몬스터 한 장의 공격을 무효로 하여 상대 라이프에 그 몬스터의 공격력만큼 데미지를 준다. 와, 이거 대박인데요, 오늘? 시크릿 레어가. 오. 픽시 가디언, 가면주술사 커스트큐라, 본해마, 사령의 소굴, 오! 위저보드. 상대 턴 종료마다 INAL의 순으로 죽음의 메시지 카드를 패 또는 덱에서 필드에 낸다. 모든 카드가 모였을 때 승리가 결정된다. 도중 한 장이라도 필드에서 벗어나면 이 카드들은 전부 묘지로 보낸다. 오! 다 모았는데요? 박스 하나로? 그거랑 INAL final. 박스 한 통으로 위저보드 다 모았습니다. 와, 오늘 레전드인가? 춤추는 요정, 가제트 솔저, 환영의 요정, 힘의 집약, 오, 울트라 레어, 단결의 힘. 자신이 컨트롤하는 안면 표시 몬스터 한 장당 장착 몬스터의 공격력과 수비력을 800포인트 올린다. 오, 울트라 레어. 첫 번째 울트라 레어네요. 아, 첫 번째 울트라 레어가 아니라 위저보드가 울트라 레어였죠. 두 번째 울트라 레어였네요. 프레임 댄서, 바이러스 블랙더스트, 자비심 깊은 수도녀, 도굴꾼의 보복, 오! 리바이벌 슬라임 슈퍼 레어. 공격력 1500, 방어력 500. 이 카드가 전투에 의해서 묘지로 보내졌을 때 1000 라이프 포인트를 지불하는 것으로 다음 자신의 standby phase에 자신의 필드 위에 앞면 수비 표시로 특수 소환할 수 있다. 오, 첫 번째 슈퍼 레어. 이건 첫 번째 슈퍼 레어 맞겠지? 본해마, 저주인형, 춤추는 요정, 사령의 소굴, 오! 융합해제? Super rare. 필드 위에 융합 몬스터 한 장을 융합덱으로 되돌린다. 이 융합 몬스터의 융합 소환에 사용한 융합 소재 몬스터 한 세트가 자신의 묘지에 모여있으면 이 한 세트를 자신의 필드 위에 특수 소환할 수 있다. 오, 전에 푸른 눈의 백룡의 전설 박스깡 할 때 융합을 뽑았었는데 이번에 융합 해제도 뽑았네요. Good. 환영의 요정, 영혼 소멸, 화염의 마녀, 힘의 집약. 오! Super rare. Force Field. 몬스터 한 장을 대상으로 한 마법의 발동을 무효로 하여 그 카드를 파괴한다. 오, 이번에는 이 마지막에 다 모여 있었네요. 세 번째 super rare. 이제 세 팩 남았습니다. 본해마, 용혼의 힘, 화염의 여암살자, 무차별 파괴, 오! 침묵의 사악령. Super rare. 마지막 super rare. 상대 배틀 스텝에만 발동 가능. 공격 몬스터 한 장의 공격을 무효로 하여 상대의 다른 앞면 표시 몬스터 한 장을 대신 공격시킨다. 대상이 수비 표시일 경우에는 공격 표시로 한다. 오, 마지막 super rare입니다. 그럼 이제 두 팩 남았는데 다 나왔네요. Secret도 오늘 하나 나왔고, 울트라도 두 장 나왔고, super rare도 4장 다 나왔고, 마음 편하게 가겠습니다. 오늘은 배신의 여기사, 랜드스타의 검사, 퓨전 게이트, 사령백작, 사령의 소굴, 레이디 펜서, 목없는 기사, 저주인형, 바람의 정령 가루다, 힘의 집약. 오늘의 카드 결과는 매직 실린더, secret rare, 단결의 힘 ultra rare, 그리고 위저보드 ultra rare, FINAL 박스 한 통으로 위저보드 다 모았고요. 그 다음에 super rare, 침묵의 사악령, 안 보이려나? 침묵의 사악령, 포스필드, 융합해제, 리바이벌 슬라임. 이렇게 secret rare 한 장, ultra rare 두 장, super rare 4장, 그리고 위저보드 4장. 오늘의 결과는 총 이렇게 나왔습니다. 오늘 완전 대박 박스깡이었던 것 같은데요. Secret rare도 그렇고 한 박스로 위저보드 다 모은 것도 그렇고 오늘 완전 만족스러운 카드깡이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